올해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는 저희 교회 창립 십 주년과 함께 그 연결해서 교회론에 대한 그러한 말씀을 가지고 같이 나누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어, 교회 창립 십 주년을 맞이하면서 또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이렇게 든든하게 세워질 수 있었던 것도 참 감사한 일이기도 하고, 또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를 더 좋은 교회로, 건강한 교회로 세워가는 것이 또 우리들에게 중요한 역할이고 사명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어, 교회를, 좋은 교회를, 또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서 어, 저희들 자녀들에게 또 후손들에게 어, 물려주고 이어주는 것이 중요한 또 우리들의 역할이다라고 생각해서 음, 건강한 교회를 늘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십일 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를 진행하는 동안에 어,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우리 교회가 앞으로 세워가고 만들어가야 할 교회는 어떤 교회여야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같이 우리 비전을 나누고 또 함께 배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 전에 성장하는 교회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 그런 책을 이렇게 보았습니다. 성장하는 교회들에 대해서 연구를 해보니까 성장하는 교회들마다 나름대로의 특별한 특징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뭐 이것은 뭐 교회뿐만 아니라 성장하는 기업, 뭐 뭔가 성장하는 그러한 사람들, 또한 운동선수들, 뭔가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들 중에는 뭔가 특별함이 있다라는 겁니다. 똑같이 평범한 그러한 가정 속에서 뭔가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뭔가 특별한 부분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도 뭔가 특별한 부분이 있어야 된다. 이 특별함이라고 하는 것은 차별하는, 차별을 말하는 것입니다. 뭔가, 어, 어, 뭔가 부흥하는 교회들, 뭔가 성장하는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그 특별함, 그것을 우리가 잘 캐치할 수 있다면, 우리가 또 그것을 어, 배울 수 있다면 아마 우리도 더 나은, 더 건강한 교회, 더 좋은 교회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이 주변, 우리 가정 일동 이 주변에 우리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주변에 가까운 주변에를 둘러봐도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십여 개의 교회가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교회들 중에서도 어찌 보면 우리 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서 우리 교회로서의 뭔가 특별함이 있어야 우리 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 나름대로의 부흥과 성장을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특별한 교회, 뭔가 건강한 무언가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이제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또 저의 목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교회론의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교회는 초대교회처럼 특별해야 한다, 이런 말씀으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어, 교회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교회를, 어, 교회들 중에 아마도 가장 아름다운 또 가장 성경적인 교회가 초대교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늘 초대교회에서 교회의 모습을 찾으려고 하는데, 초대교회에는 어떠한 특별한 부분이 있었는가, 오늘 그 부분을 같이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뭐 사도행전 일 장 말씀은 얼마 전에 주일 설교를 통해서 나누었던 본문이기도 한데요. 특별함이다라고 하는 차원에서 오늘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그 특별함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교회의 특별함은 분명한 신앙적 체험이 있는 공동체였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한 신앙적 체험, 이것이 초대교회의 특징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 우리가 읽은 말씀 중에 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 데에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것을 직접 눈으로 보고 목격한, 경험한 증인들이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 초대교회의 핵심 멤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분명한 신앙적 체험을 가지고 있었어요. 예수님의 죽음, 부활, 승천, 이것을 다 경험했다라는 거죠. 참 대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목격했다. 예수님의 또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그리고 눈으로 예수님의 승천하는 그 광, 광경을 지켜보았고, 이런 모든 어떤 특별한 신앙적인 체험들은 초대교회 성도들을 아주 견고하고 확실한 신앙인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의 어떤 그러한 죽음과 또 부활과 승천을 목격했던 그 초대교회 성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목숨을 걸고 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의 신앙적 체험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보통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두 부류로 구분을 합니다. 모태신앙, 엄마 뱃속에서부터 아주 어린 아이 때부터 교회를 다닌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우리가 모태신앙이라고 말하고, 나중에 성장이 되어서 이제 교회를 가게 된 사람을 우리는 체험신앙 혹은 회심신앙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들 중에도 모태신앙, 저도 모태신앙입니다. 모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그다음 회심신앙, 중간에 회심신앙, 체험신앙을 가지고 신앙을 갖게 된 그러한 분들도 계십니다. 어, 모태신앙은 체험이 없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뭔가 확신이 없는 것 같은 그러한 좀 뭔가 흔들림이 있을 때가 있어요. 분명히 내가 예수님을 믿기는 믿는데 체험이 없다 보니까 어, 어떻게 보면 뿌리가 깊이 내려있는 것 같으면서도 때때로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모태신앙이 뭔가 좀 든든한 것 같으면서도 체험이 없다라는 점에서 좀 모태신앙의 약점이 있습니다. 또 반면에 체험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체험으로 인해서 뭔가 확신을 가지고 있는 것 같으면서도 모태신앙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뭔가 흔들리지 않는 든든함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서로 보완하는 그런 관계로 가는 게 좋은데요. 저도 모태신앙이기 때문에 제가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예수님의 모든 행적들 거기에 대해서 어렸을 때부터 저는 계속 그것을 배우고 들었기 때문에 늘 든든하게 주님을 믿고 신뢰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성장을 하면서 뭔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힘든 일이 생길 때마다 왠지 모르게 제 안에 뭔가 알 수 없는 흔들림, 뭔가 공허함, 그런 것들이 느껴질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 제 마음속에 아, 정말 내가 뭔가 영적인 체험, 어떤 내가 뭔가 체험하는 그러한 부분이다, 이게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그런 과정 속에 제가 이제 신학교를 가서 목회자가 되어서 목회를 하는데, 목회를 하면서도 제 안에 때로는 가끔씩 뭔가 공허함이 느껴지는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더 체험에 대한 부분을, 체험신앙에 대한 부분을 더 갈망하게 되었고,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쉽게 어떤 그러한 영적 체험을 제가 하지를 못했어요. 그러면서도 목회를 하고 또 제가 사역을 하는 그런 중에 더 많이 갈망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결국은 어떤 영적인 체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뭐 크게 달라지진 않았지만 제가 가지고 있었던 모태신앙의 어떤 신앙적인 영적인 체험이 플러스가 되니까 제가 좀 더 견고해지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공허함이 느껴졌던 부분들이 사라지게 되었고 더 주님을 신뢰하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러한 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러한 점에서 중요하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어떠한 모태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요동하지 않는 든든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계시고, 또 어, 체험을 통해서 신앙을 갖게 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예, 분명한 것은 기독교 신앙은 체험의 신앙이에요. 감리교의 신앙도 체험을 중시하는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내가 기본적인 든든한 신뢰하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영적인 체험에 대해서 갈급해하고 그 체험을 늘 소망하는 그러한 믿음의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가 어, 여러분들이 새로운 영적 체험을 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신앙은 더 견고하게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특별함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분명한 신앙적 체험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어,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따라서 하실까요? 말씀에 순종하는 공동체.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천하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아라. 그리고 약속하신 그 성령님을 기다려라. 그런 말씀을 예수님이 들려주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그 약속의 말씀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약속하신 그 성령님을 그들이 기다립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이 또 부활하셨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사실들로 인해서 굉장히 예루살렘이 어수선했어요. 마치 무슨 비상 계엄령이 내려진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을 마구 잡아들이던 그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인다, 예루살렘으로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왜? 그들도 체포되어 고문을 당할 수도 있고 감옥에 갇힐 수 있고 혹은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예루살렘으로 제자들이 들어간다, 그 위험한 일이죠. 왜? 거기 들어가면 잡힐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데 그들이 그런 위험을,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또한 그들이 사실 예수님이 이제 하셨, 예수님의 사역이 끝났고 예수님이 승천하셨기 때문에 어찌 보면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뿔뿔이 흩어지고 자기들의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너희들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라. 거기서 약속한 것을 기다려라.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제자들이 거기에 순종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 말씀을 순종하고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곳에 모여서 그들이 그곳에서 약속하신 성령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중심이 되어 초대교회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의 시작을 보니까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그러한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특별함이었어요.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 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 또 예수님의 제자들, 또 백이십 명의 핵심 멤버들, 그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처럼 우리 사도들 교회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진다면 더 하나님이 특별하게 사용하시는 교회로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초대교회의 특별함은 모든 사람을 품는 공동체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저를 따라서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을 품는 공동체다.
여러분, 초대교회의 멤버, 이 백이십 명의 처음 교인들의 멤버를 보면은 그 안에는 예수님의 모친과 예수님의 아우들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뒷부분을 보면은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하는 말씀이 나와요. 그 당시에 초대교회 처음에 마가의 다락방에 모인 그런 사람들을 보니까 거기에 모인 사람들은 다양한 사람들이었어요. 남녀노소가 있었고 거기에 지위가 높은 사람도 있었고 지위가 낮은 사람도 있었습니다. 예, 그러므로 초대교회는 모든 계층들이 함께 모인 공동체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특별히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중에는 예수님의 모친과 예수님의 아우들도 거기에 포함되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놀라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의 모친 마리아, 예수님의 아우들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의 아들이고 예수님의 형제들의 친, 뭐 형님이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그들이 인정했지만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다라고 하는 부분을 그들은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다락방에 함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초대교회가 예수님을 비난하던 신뢰하지 않던 그러한 사람들까지도 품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건강한 교회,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그것은 모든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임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저수지, 저수지와 바다의 다른 점은 무엇인지 아십니까? 저수지와 바다. 저수지는 물이 고여있는 곳이고 바다는 물이 흐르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 바다는 모든 것을 품습니다. 더러운 것도 뭐 모든 것을 다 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품고 그것을 함께 가는 것이 바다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 내게 필요한 것만 품고 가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내가 불편하고 내가 힘든 것도 품고 가는 그러한 교회가 건강한 교회라는 거죠. 나와 똑같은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만 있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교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교회, 모든 계층과 모든 지위 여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이 함께 어우러질 수 있는 교회가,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겠죠. 어떤 특별한 사람들만 가는 교회, 돈이 많은 사람들만 가는 교회, 뭔가 정치하는 사람들만 가는 교회, 어렵고 힘든 사람들만 가는 교회가 아니라 모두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러려면 그러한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우리 사도들교회가 친한 사람들만, 좋아하는 사람들만 모이는 교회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모이고 모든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다와 같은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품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야 사람들이 거기에 오지 않겠습니까? 바로 초대교회가 그런 교회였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모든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초대교회의 특별함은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였다는 것입니다. 저를 따라서 하겠습니다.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였다. 예, 우리가 잘 아는 마음을 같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십사 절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기도에 힘쓰더라. 예, 초대교회는 마가 다락방에 모여서 그들이 기도에, 오로지 기도에 힘쓰, 전혀 기도에 힘쓰는 그 일들을 통해서 성령을 체험하며 교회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기도에 힘쓰는 사람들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여러분, 초대교회는 기도에 전혀 힘쓰는 교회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서 기적이 나타나고 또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사도들교회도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천십칠 년도 올해 부흥을 갈망하라는 그런 표어를 세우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칠 대 운동을 전개하고 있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운동이 기도 운동입니다. 그래서 우리 새벽 기도, 또 금요 치유 예배 기도 운동, 또 성전에서 우리가 기도합시다, 그런 운동을 펼치고 있는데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우리의 더 기도 운동을 더, 어, 뭐랄까, 더 견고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시간이 되어서 우리가 함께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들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특별한 교회로서, 기도에 힘쓰는 교회로서 더 견고하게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교회는 특별해야 한다. 초대교회의 특별함을 우리가 함께 찾아보면서 어, 교회가 특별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초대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특별함은 그들이 신앙적 체험을 한 사람들이었다라는 점이었고요. 또 그들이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었다. 또 세 번째는 그들이 모든 사람을 품는 공동체였다라는 것, 그리고 기도에 힘쓰는 공동체였다. 그러한 특별함이 결국은 초대교회를 만들고 초대교회 부흥을 만들어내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러한 초대교회의 특별함을 우리가 배워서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함께 적용해 나간다면 우리 교회도 특별한 교회로서 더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한 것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열심을 내시고 이번 특별 새벽기도회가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시간이 되고 또 교회를 바로 배우는 시간이 되고 우리가 함께 비전을 가지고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함께 비전을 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